안녕하세요. 닥터제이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서평단, 서평단이 이제 책을 읽고 거기에서 이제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그런 기회를 갖게 돼서 어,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어, 나왔습니다. 자, 책의 제목은 심플한 공부법이 이긴다. 그래서 저자가 어떤 사람이냐, 음, 그 의대생, 지금 졸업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그 동경대, 동경대 의대 재학 중에 팔 개월 만에 사법시험 합격한 그 공부의 방법을 어, 알리는 그런 어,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뭐 동경대 의대 가기도 굉장히 어렵죠. 우리나라보다 일본 인구도 많은데 두 배 이상 되고 수험생도 많죠. 그래서 이제 동경대 의학부 정원은 우리나라 서울대 의대보다 많이 작고, 음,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동경대 의학부를 현역으로 합격했다 그러면은 이제 외계인 취급한다. 아, 이 정도의 원래 이제 공부머리가 있는, 어, 그런 학생이었겠죠. 그런데 재학 중에 어, 의과대학 공부도 만만치가 않죠. 어, 퀴즈도 보고 블록 시험도 보고 뭐 중간중간 시험, 쿼터로 시험도 보는데 그 와중에 독학으로 사법시험, 사법시험 합격을 했다는 거가 사실은 뭐 우리나라 지금 뭐 로스쿨로 많이 바뀌었지만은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고시원 다니신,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파견을 마치고 이런 과정을 육 개월 만에 합격했다. 그럼 어떻게 공부했느냐? 자, 그러면 공부에 우리 접근하는 방법이 학문, 학문을 위해서 고차원적으로 우리가 계속 파들어간다. 이런 공부가 있을 거고, 지금 이 책에서 소개하는 것처럼 뭐 삼 개월이 남았다, 육 개월이 남았다 이런 식으로 정해진 기한을 두고 자격시험을 보기 위해서 또는 합격을 위한 시험, 뭐 결국 같은 얘기겠죠. 그랬을 때 어떻게 공부에 접근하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뭐 이런 책이 나오면은, 음, 다 아시다시피 공부가 제일 쉬웠어, 음, 이런 뉘앙스가 될 거, 되겠죠? 예, 예. 우리가 뭐 공부를 잘하든 운동을 잘하든 예술을 잘하시든 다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뭐 있게 마련이고, 그 중에서도 공부는 사실 어, 그 중에 하나겠죠. 하나인데 그렇더라도 우리 이제 저희 같은 보통 사람들, 네, 마찬가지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점이 있다면 그것을 내가 취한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반복되는 뻔한 얘기들 속에서 진리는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얻어내면 된다. 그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중년의 나이에 어, 외국어로 된 일본 의사시험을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공부 방법을 생각했어요. 잘 외워지지도 않고 양은 많고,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소화해야 되는 어, 그런 능력을 배양해야 되고, 그럴 때 참고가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뭐 이 책에서 어, 뭐랄까 감명을 받았다, 그거보다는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은 거는, 어쨌든 우리가 이제 합격을 목적으로 할 때는 음, 남은 기간 동안 이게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뭐 목표를 설정하는데 처음에 얼만큼 범위가 되느냐, 이거를 정해놓고 공부를 시작하라는 거죠. 음, 이제 양을 정했으면은 하루에 이만큼은 나가겠다, 이렇게 정했으면은 그만큼 해야 됩니다. 어, 안 그러면 어, 결국은 범위를 놓쳤기 때문에, 즉 난이도고 뭐고 별 문제가 안 되는데 내가 그걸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점수 배점이 있는 분량을 놓치고 간다는 거는 사실 합격 시험에서는 치명적이죠. 그래서 양을 정해놓고 실천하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공부를 하기 전에 가장 그 시험에 정통했던, 음, 이거 중요하죠. 합격자의 수기 읽어봐서 뭐가 제일 좋았다. 어, 그거에 대해서 일단 제가 지난번 마인드맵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나무가 아니고 이제 숲을 보면서 줄기 쳐나가는, 음, 그러면서 하루에 공부한 양만큼을 지워나가면서 그것을 실천하는 방법이 결국은 가장 중요하다. 그거는 뭐 저도 크게 동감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공부를 하려면, 자, 이제 뭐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에서는 공부하지 말아라. 그리고 스트레스 받을 때는 빨리 잔다. 그리고 장소를 바꿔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 뭐 공부 친구를 끌어들인다. 그렇죠. 이제 혼자 공부하기는 팍팍하죠. 예, 외롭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뭐 요새 단톡방 만들고 그렇듯이, 예, 서로 격려해 줄 수 있는 좋은 친구, 그리고 성격이 나쁜 사람과 거리를 둔다. 음. 자, 우리 공부할 때 여러 가지 음, 에너지가 필요한데 에너지를 이런 낭비하는 거죠. 그렇죠? 예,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어, 낭비할 요소를 철저히 좀 차단한 상태에서 음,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해 나가면서 공부를 하며, 그리고 어, 인, 인강 다 이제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강 여기도 이제 보니까는 우리나라도 뭐 입학시험, 뭐 수험생 준비하는 학생들도 그렇고 거기에 대해서는 온, 오프라인 적절히 활용해서 또 이제 구체와 추상을 왔다 갔다 한다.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이제 어떤 개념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자세한 사실이 결국은 머릿속에서 맵처럼 움직이게 이렇게 항상 양동작전을, 제목을 떠올리고 연관성을 찾고 제목에 따르는 구체적인 사실들을 그때그때 정리해 나가는 그런 방법이 중요하다. 예, 그거는 이제 또다시 이제 반복되는 어떤 심플하지만 합격에 있어서 중요한 사실들이죠. 그래서 어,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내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합격에 필요한 공부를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실행했을 뿐이다. 음, 자, 결국 이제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우리는 결국 뭐 수험 공부라는 게 어떤 당연한 그리고 이제 심플한 진리에서 시작한다는 거는 뭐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누구라도 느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참고를 하셔서 이제 실천하는 거, 그죠? 피디씨라고 그러는데 Plan, Do, Action. 그래서 결국은 신청, 실천하는 방법들은 자기가 동기부여를 해서 어, 정해놓은 분량만큼을 나는 오늘은 무조건 이뤄내겠다. 어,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 어, 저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음, 아, 이런 면이 공통적으로 우리 활용할, 활용해야 되는 그런 공부 방법이다 하는 걸 다시 확인하는 어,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